베이비붐 세대가 자녀들에게 재산을 이전하여 후 세대로 이어가는 재산 보호. 베이비붐 세대가 노년기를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미래 세대를 위해 자신의 부를 보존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이비붐 세대를 위한 재산 이전에 관한 스마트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고령화에 직면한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재산을 어떻게 전달할지 함께 알아봐요. 재산을 상속인에게 양도하는 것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프로세스를 탐색하려면 신중한 계획과 잠재적인 세금 영향에 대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후 세대로의 재산 이전, 베이비붐 세대를 위한 스마트 전략, 사전 계획, 중요한 단계. 가장 먼저 재산 이전 계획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빨리 시작함으로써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철저하게 검토하고 가족의 최선의 이익을 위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부동산 이전에 관련된 법적, 재정적 측면에 대한 이해를 얻어보세요. 세금 관련 이해력, 주요 고려사항. 재산 이전에는 다양한 세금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세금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을 개발하려면 유산계획 변호사의 조언을 구하세요. 세금 관련 주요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아요. 1. 증여세. 살아있는 동안 부동산을 선물하는 경우 연간 증여세 면제를 활용하여 일정 금액의 선물을 증여할 수 있어요. 2. 유산세. 사망 시 양도된 재산에는 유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유산세 면제를 활용하여 일정 금액의 재산을 상속인에게 양도할 수 있어요. 3. 기초 상승. 상속 시 기초를 현재 공정한 시장 가치로 조정하여 상속인이 재산을 팔 때 발생할 수 있는 자본이익세를 줄일 수 있어요. 올바른 이적 방법 선택, 전략적 결정. 재산을 상속인에게 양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방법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1. 선물. 살아있는 동안 부동산을 선물하면 상속인이 살아있는 동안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물 세금 영향에 주의해야 해요. 2. 유언장. 유언장을 통해 재산 수령자를 지정하여 사망 후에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언서 집행 절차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어요. 3. 신탁. 신탁을 설정하면 부동산이 사용되는 방법을 통제하고 검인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뢰를 만들고 관리하는 것은 복잡할 수 있어요. 소유한 집을 양도한 후에도 집에 남아있게 해주는 life estate. Life estate는 자녀에게 부동산을 양도하고 싶지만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집을 포기하거나 나가지 않을 베이비 붐 세대를 위한 또 다른 옵션입니다. Life estate에서 베이비붐 세대는 자신이 사망할 때까지 소유 및 거주 권리를 유지하며 그 후에 상속인이 소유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사후 법적 문제를 피하면서도 집에서 계속 살고 싶은 경우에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Life estate는 떠나는 사람과 상속을 받는 사람 간의 일종의 공동 파트너십을 만들어내며 신탁과 마찬가지로 유언서 집행 절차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살아있는 동안과 사후 자산이 전송된 후에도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법적 계약에 특화된 전문가와 함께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용 부동산의 1031 EX 교환 고려하기. 라이프 이스테이트는 자신이 있는 집을 사랑하고 삶을 거기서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베이비붐 세대를 돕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용 부동산이나 사업 목적으로 사용되는 부동산을 전달하고자 하는 경우 IRS 세법은 여러분이 한 부동산을 판매하고 이익을 다른 부동산을 사는데 사용할 경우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부동산을 판매하고 수익을 재투자하려는 경우 1031 교환이 선택사항일 수 있습니다. 이는 수익을 유사한 부동산에 재투자함으로써 자본 이익세를 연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상속인에게 재산을 전달하면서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상속인의 재정 상황 고려, 사려 깊은 접근. 재산을 양도하기 전에 상속인의 재정적 준비 상태를 신중하게 평가해보세요. 재정적 불안정성이 높은 경우 양도를 연기하여 상속인의 재정 상태를 먼저 견고하게 하는 것이 좋아요. 아이들과의 열린 소통, 이해의 기초. 자녀와 재산 이전 계획에 대해 공개적이고 투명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러한 적극적인 접근은 이해를 촉진하고 놀라움을 방지하며 가족 구성원 간의 기대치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약 문서화, 명확성을 향한 길. 계획을 확정한 후에는 모든 계약을 서면으로 공식적으로 문서화하세요. 이 서면 문서는 상속인을 보호하고 분쟁을 예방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명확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선물 세금을 최소화하거나 없애려면 다양한 법적 전략을 고려해보세요. 1. 연간 선물세 공제 활용. 증여세 제외액 내에서 연간 선물을 하여 선물세 없이 부동산을 점진적으로 양도할 수 있어요. 2. 배우자 평생 선물세 면제 활용. 배우자는 서로에게 무제한의 자산을 세금 없이 양도할 수 있어서 통합된 평생 면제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3. 전략적 자산평가. 자산의 현금 가치를 신중하게 결정하여 선물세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4. 감사재산 증여 고려. 감사재산을 증여하면 양도소득세 부담을 상속인에게 전가할 수 있으며 상속인은 상속 시 강화된 기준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5. 자선기부 기술 활용. 재산기부와 자선기부를 결합하여 세금 부담을 줄이고 의미 있는 원인을 지원할 수 있어요. 재산을 상속인에게 양도하는 것은 중요한 결정입니다. 부동산 이전의 복잡성을 해결하고 세금과 관련된 영향을 최소화하며 가족의 세대적 부를 확보하려면 꼭 경험이 풍부한 부동산 계획 변호사의 전문 조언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이비붐 세대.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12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562-888-0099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브로커 주강올림.